제이 회 한미 민간경제위원회 합동회의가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미국 등 자유방 구 개국의 중진 기업인들이 다각적인 경제협의를 벌이고 상호 합작 투자할 것과 교역 확대 그리고 기술 교류의 촉진에 합의했습니다. 이와 같은 민간 기업가들의 개별적인 접촉을 통해 우리의 경제 발전을 위한 새로운 거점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겨레 명절 추석 전날 신범식 문화공보부 장관은 주한 외국인들에게 우리나라 고유의 명절을 소개했습니다. 옛부터 전해오는 우리의 명절을 올바르게 소개한 이날의 축제에 참석한 외국인들은 봉산탈춤, 화관무 등 민속예술을 흥미있게 참관하고 찬사를 보냈습니다. 한편 이들은 흥겨운 민속음악에 맞추어 강강술래 춤을 즐기는 가운데 축제 분위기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서울시는 구의 수원지 확장사업 기공식을 성동구 구의동에서 가졌습니다. 이 공사는 제삼, 사 단계 상수도 확장사업의 일환으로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에 완공되는데 이로써 금년 팔월에 증산한 이십이만 톤을 포함해서 모두 백오십팔만 톤을 확보하게 됨으로써 천구백칠십이 년도부터는 십여만 톤의 여유를 가질 수 있어 시민들의 식수난을 해결하게 될 것입니다. 서울 용산구 동부이촌동 한강 맨션 아파트가 준공을 보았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한주택공사가 입주자 선모금으로 작년 시월에 착공해서 십 개월 만에 완공을 보았습니다. 대지 이만 삼천오백 평에 오 층 건물 이십삼 개 동 칠백 세대를 수용할 수 있는 이 아파트는 중소득층을 대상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중앙식 지역 온수난방시설을 갖춘 대단위 아파트입니다.
또한 연세개발주식회사에서는 시내 서대문구 연희동에 연세맨션아파트 상량식을 가졌습니다. 오는 십일월에 준공 예정인 이 맨션 아파트에는 가구당 침실 둘, 아늑한 거실과 식당, 욕실까지 갖추어져 이백십 세대 중산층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 단지에는 해외 수출 가내수공업센터가 설치돼서 입주자들은 우선적으로 부업에 종사할 수 있어 개인의 소득 증대는 물론 수출 산업의 외화 획득에도 많은 도움을 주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열린 한국 킥복싱 챔피언 쟁탈전 실황입니다. 이 경기는 다른 경기와 달리 손발을 전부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이며 구활에 가까운 케이오승으로 스릴 있는 경기로서 젊은 층의 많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날 태국의 주유 선수와 용유 선수가 특별 출연해서 태국의 민속무예인 이 태국 복싱을 율동적으로 보여 관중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